자, 우리 부동산 시장은 가장 어떤 판단을 하기에 어려운 그런 시점인 것 같습니다. 향후 제 생각에는 적어도 이러한 판단의 어려운 점이 삼 개월에서 육 개월 정도는 지속이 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우리는 여러 가지 요소들에 의해서 부동산 가격이 움직입니다. 하나의 요소는 아니죠. 그 많은 요소들이 우리 부동산 시장에 있는 매수자들의 심리를 또는 매도자들의 심리를 어떻게 그 심리에 영향을 줘서 매도 매수 형태로 나타나느냐. 그것이 결국에는 우리 부동산 가격의 어떤 흐름을 좌우하는 것이죠. 지금 현재 리스크랄까요? 뭐 그것은 역시 그 경기 흐름인 것 같습니다. 미국이든 전 세계 경기 흐름 자체가 아, 이젠 괜찮아, 경제가 전체적으로 다 괜찮아지고 있어 뭐 하는 그런 것들이 확실하게 나온다면 모르겠는데, 그렇기 전에는 이 불안한 요소는 계속 지속될 것 같고요. 특히 내년에 오이시디에서 발표한 자료에 의하면은 내년에 전 세계 고용시장이 내년에는 전부 다 실업률이 높아지는 것으로, 그 얘기는 경기가 어려워지는 것으로 지금 데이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우리 부동산 시장을 바라보는 여러분, 맨날 부동산 시장이 장밋빛만 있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마음이 올바르고 세상을 바르게만 보실 수 있다면 언제든지 우리는 나쁘지 않은 투자를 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는 굉장히 복잡한 터널 속에 있는 기분입니다. 이 터널이 언제 끝이 날지, 더 깊어질지, 아니면 정말로 끝은 있는 건지 아무것도 모르는 그런 터널로 지금 우리가 진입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자, 하나하나 볼게요. 각 나라별로 미국을 보면은 미국은 크게 무역전쟁이라는 단어로 미국을 설명할 수 있고, 금리 인하, 그 다음에 상업용 부동산의 공실 증대, 지방은행 부실화, 무역전쟁 심화, 국가부채, 이걸로 나눠서 설명할 수가 있어요. 무역전쟁은 미국이 일으켰죠. 미국이 자기의 이권을 위해서 전 세계를 미국 중심으로 재편시키고 러시아나 중국을 눌러버리는 그런 전쟁을 우리가 무역전쟁이라고 그러죠. 관세를 일으켰어. 결국에는 이런 미국의 무역전쟁에 인해서 전 세계가 하나에서 양분화가 돼버렸죠. 경제무역전쟁은 심화가 됐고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아직도 시작에 불과하다. 앞으로는 점점 점점 더 강할 것이다. 해리스나 트럼프 대통령 후보 중에 누가 되더라도 더욱 심해질 것이라는 것은 이건 확실해요. 그러니까 이러한 전쟁이 앞으로 전 세계를 굉장히 미국 중심 체제로 가는 혼란에 빠뜨리고 힘들게 만들 거라는 거예요. 당연히 거기에 따라서 우리 부동산 시장도 좋은 영향보다는 나쁜 영향이 올 확률이 높죠. 자, 금리 인하를 했어요. 자, 금리를 지금 현재 상태에서 더 내릴 건데, 더 내리자니 엔캐리 트레이드라고 그랬어. 일본 돈이 빠져나가서 일본으로 다시 들어가게 되면은 주식시장이나 경제의 돈들이 빠져나가죠. 그 다음에 만약에 안 내리면은 경기는 계속해서 침체의 우려를 일으키죠. 왜? 시장에 돈이 그만큼 쉽게 쉽게 이렇게 대출로서 일으킬 수 없으니까요. 시장은 경기 침추, 침체 여부를 논쟁 중이다. 뭐냐? 지금 경기 침체다 아니다 논쟁 중이라는 거예요. 상업용 부동산에 대한 공실은 증대되어서 지방은행은 부실화되고 뉴욕의 오피스 빌딩은 약 삼십 퍼센트 이상 공실이란 말도 나와요. 무역 전쟁은 점점 심화가 될 것이다. 이거는 무력 전쟁이에요. 무역이 아니고 이스라엘이나 우크라이나 전쟁이 지속이 되고 비용은 급증될 것이다. 국가 부채가 증가돼서 신용 등급은 이미 하락을 했고 미국도 조금 있다가 또 미국 전체의 어떤 디폴트 위험도 같이 커져가고 있다. 금리를 인한 국가 부채는 계속해서 늘어날 거다. 미국 경제가 결코 그렇게 쉽게 쉽게만 생각할 게 아니다라는 거죠. 중국을 보면은 경기 침체가 이미 왔고 직업 준비율이나 주택금리를 영 점 오 퍼센트 인하해서 경기 침체를 막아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런 얘기도 있어요. 삼십 년 전에 일본을 중국이 거의 닮아가고 있다. 패턴 자체가 그렇다는 거죠. 부동산 고-, 가열해서 그다음에 이제 그, 그 부동산이 식어가고 경기 침체가고 이런 모습들이 일본하고 비슷하다는 거예요. 부동산은 침체되었고 공실률이 이십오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고 청년 실업률 증가가 약 십구 퍼센트 그 이상일 수도 있고 경제 성장률 오 퍼센트 달성을 위해서 총력을 기울이는데 어려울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 무역 전쟁으로 인하여 해리스나 트럼프 중에 누가 되더라도 중국은 더 어려워질 거고 점점 더 힘들어질 것이다. 거기에다가 미국, 중국 경제를 견인했던 인구가 감소되어 인구 감소로 인한 경기 침체를 앞으로도 계속 겪게 될 거고 뚜렷한 해법을 찾기가 어렵다. 인구가 줄어서 경제가 침체되는 건 답이 없어요. 이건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예요. 그렇게 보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일본을 봤을 때는 조금씩 회복되는 것 같지만 워낙 많이 풀려있는 돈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현상으로 물가 안정을 위해서 금리를 조금 올라가니까 금리를 올려야 되지만 일본 체제 자체가 워낙 고전적인 체제고 아날로그 세대, 아날로그 시스템이라 돼 있었어요. 굉장히 그 쉽게 쉽게 바뀌어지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러한 금리 인상을 해야 되지만 미국과 또 의논을 해야 돼요. 함부로 그냥 올려갖고는 또 안 맞아요, 시장이. 그러니까 미국에 동조돼서 갈 수밖에 없는 거고, 그래서 만약에 일본 멋대로 금리를 올렸다가는 다른 나라의 경제 상황하고 충돌이 돼서 그래서 미국 입장에서는 반대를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거기에 일본은 기후나 지형적인 위험, 인구 문제가 지속적으로 영원한 숙제로 지금 계속 남아있고 계속 영향을 줄 것이다.
유럽은 이미 경기 침체가 되었고 영국은 폭동들, 왜 폭동이 일어나겠어요? 먹고 살기 힘든다는 거잖아요. 독일은 경제 성장이 마이너스를 기록하고 그러다 보니 유럽이 미국에서 탈미국화, 오히려 중국 쪽하고 손을 좀 잡으려는 그런 움직임도 지금 나오고 있다. 그러니까 세계가 막 정신이 없는 거죠. 그래서 무력 전쟁, 우크라이나, 이스라엘 같은 무력 전쟁으로 인해서 경기가 부담이 되고 경제가 계속해서 부담이 될 거고 비용이 더 늘어날 거니까요. 자, 이런 문제는 생산적이지 못하죠. 그런데 안 그래도 경제가 어려운데 계속해서 이런 부담이 늘어날 것이다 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봤더니 한국은 가장 핵심이 국가 부채예요. 국가 부채가 유월 말 약 육천조에 육박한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지디피 대비 이백칠십삼 퍼센트고 세계 팔 위 수준인데 단지 팔 위만 볼 게 아니라 오이시디 삼십일 개 국가 중에 여기 그 팬데믹 이후에 나홀로 우리나라만 증가가 됐다는 거예요. 다른 나라는 팬데믹 이후에 전부 감소했는데 우리나라만 증가가 되었고 이걸 증가되는 것을 줄여나갈 수 있는 방법을 지금 못 찾고 있다는 거죠. 금리 우리가 내려야 되는데 내리면은 부동산을 자극하고 안 내리면 내수 경기는 지금 이미 침체가 됐는데 더 심해지고 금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너무 힘든다는 거죠. 거기에다가 급격한 인구 감소까지 우리나라가 지금 갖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태어나는 애들은 집값에 큰 영향을 안 미치지만 앞으로 십 년, 십오 년만 더 지나도 엄청나게 많은 베이비 부머들이 이제 그, 어, 사망함으로 인하여 그러면서 인해서 인구가 많이 줄겠죠. 그래서 삼십 년 뒤에 인구 순위가 지금보다 삼십 계단을 추락한다는 자료가 나와 있고 노인 비율, 노인, 어, 그리고 부양비가 세계 삼 위로 예상하고 있다. 이건 엄청난 부담이 있는 거죠. 그러다 보면 이 많은 것들이 우리 부동산 시장에는, 부동산 시장에는 아주 마이너스적인 요인으로 작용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인구가 문제가 해결이 안 되면 어떤 형태로든 부동산 가격이 장기적으로 간다는 것은 쉽지가 않을 것이다 라는 거예요. 그래서 봤었을 때 종합하자면 그래요. 미국은 경기 침체 우려, 전쟁 비용 증가, 도대체 금리 인하를 얼마나 해야 되나 국가 부채도 우려되는 그런 상황이고, 중국은 이미 경기 침체 상황이고 실업률, 주택 공실률 증가하고 어떻게 하든지 경기를 살리려고 영 점 오 퍼센트 확정하고, 유럽도 경기 침체, 일본도 침체 아직까지 지속, 한국도 내수 침체, 인구 감소. 그래서 우리는 부동산 시장이 거의 정점까지 왔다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그러니까 우리는 노후 준비한 안전한 투자를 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이러한 투자를 위해서 제가 세미나를 매주 금요일, 토요일 날 한 시에 진행하니까 꼭 접수를 하시고 세미나 오셔서 여러분들의 판로를, 활로를 찾아가시기 바랍니다.